안녕하세요. 재만이의 일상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CUBE를 조금 빨리 조립을 하고 제가 그동안 만든 영상을 총정리해 가지고 이걸 보시는 사람들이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 제가 만든 강좌를 보시고 CUBE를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도록 제작하기 위한 일종의 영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CUBE를 임의로 막 섞어 가지고 시간을 재서 빠르게 맞추는데, 맞추는 과정 속에서 제가 만든 공식을 설명을 드리면서 얼마나 빨리 맞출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임의로 막 섞어주고 있고요. 이제 시간을 측정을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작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지막 시작하는 순간에도 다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섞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하얀색을 기준으로 삼을 건데 하얀색을 보지 않고 일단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우선은 CUBE를 보면은 하얀색 가운데 점이 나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모든 CUBE의 색깔을 다 십자로 모아주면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CUBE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화면을 보고 하기 때문에 약간 더 느릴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중간으로 모아가지고 이렇게 십자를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2층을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파란색을 고요. 맞는 게 없네요. 자, 주황색 맞춰서 여기 맞았으니까 내반원신을 이용해 가지고 맞추고, 그 다음에 자, U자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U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주황색 공식이 적용되지 않을 것 같고, 이것도 적용되지 않을 것 같고, 자, 이거는 적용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각각의 U자를 만들어 주고, 그 다음 이제 하얀색을 이쪽 밑으로 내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하얀색을 이렇게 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얀색을 자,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을 또 찾아가서 자, 만들어 줬고, 자, 밑에 하얀색을 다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일은 위에를 십자를 맞추는 일인데, 자, 이렇게 해서 십자 맞췄죠. 십자 맞추고 나서 양옆이 운 좋게 다 맞았네요. 그러면 위에를 맞추면 되는데, 자, 탱크 모양이 또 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맞출 수가 있고, 자, 이 방향으로 한 번 더 하면은 위에 노란색이 다 맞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옆 노란색을 다 맞췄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색깔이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눌러서 이렇게 해서 다 맞췄습니다. 자, 생각보다 빨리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화면을 보고 했기 때문에 조금 속도가 느려진 것 같고요. 이렇게 맞출 수 있습니다. 누구나 맞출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 소개 영상을 제가 세 가지를 만들었는데 두 문자 소개하는 영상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거북이 버전하고 달팽이 버전하고 굼벵이 버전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는데 각자의 취향에 맞춰서 보시고 누구나 맞출 수 있게 제가 공식을 천천히 설명하는 영상이니까 그걸 보시면서 재밌게 CUBE 생활 즐길 수 있으시길 바라고요. 다 맞추신 분들은 기록을 제 댓글, 본 영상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이야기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누구나 큐브를 맞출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영상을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